그래서 구 팔십일, 구 곱하기 구예요.
어, 몇 자요? 어, 오,
구 곱하기 구고 이제 요거에 대해서 간략히 좀 말씀드릴 거고, 요 지금 저희 카페에 올렸는데 이 구십, 이 하-, 팔십 한자에 대해서 한번 의미 파악을 해보고 얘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하늘 천에 이제 부, 부적 아니 부합하다. 그러니까 하늘에 부합한 경이다 라는 천부경이고요.
음,
이거는 저희 한국에, 한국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 역사는 지금 현재는 역사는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기독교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 거고 석가도 이천 몇 년이잖아요.
음,
예, 그 다음에 지금 저희 단군이 오천만이잖아요.
음.
근데 그 단군 전 환인 환웅시대, 그러니까 지금 구천만 년 전에부터 내려 구전으로, 네, 구천 년, 예, 구천 년 전부터 해서 내려오는 가장 오래된 경전으로 우선 알려져 있고요.
구천 년, 구천 년. 음,
그래서 이제 환인시대부터, 예, 그때부터 해서 내려왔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하늘의 형상과 뜻을 담는 문자로 하늘의 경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오래된 경전이 이제 저희 동이족에서 해서 내려와서 지금까지 이제 구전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천, 지, 인, 그러니까 사, 하늘과 땅과 사람, 딱 세 개예요, 세 개.
음,
예. 세 개 이제 세 개 나눠져 있어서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그게 삼, 삼, 구, 구 다시 또 구, 구, 팔십일 이렇게 넘어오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우주 위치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내용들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옛날에는 조화경이라 그래서 한 구천 년 전에 고대 환국부터 해서 구전 전에 내려오다가 저희 이제 육천만 년 전에 녹두 문자로 기록돼 전승되다가 지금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만든 비석에 의해서 발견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저희가 전해주고 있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상수학적으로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다 나와요. 그 순서로 해서 그 숫자로 인해서 이 우주의 원리를 표현을 해줬고, 그 다음에 천지인, 삼원조화의 저희 이제 홍익 철학 그런 부분 잘 표현됐고, 우주 만물 생성과 진화, 완성의 원리를 밝혀주는 거다. 참고로 저희 이제 항일 독립운동 할 때 그때 저희 독립투사들이 이 천부경을 가슴에 품고 다니면서 예, 실제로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어, 가장 오래된 그런 문자 이런 경전들이 내려오는 거고요. 전문은 말씀하셨다시피 구, 여기 보시면 이쪽도 보시면 여기가 아홉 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홉 개.
음.
그래서 총 팔십일 개고요. 여기 리듬을 보시면 일시 무시 일, 그 다음에 일종 무종 일, 이게 같이 이제 바-, 반복으로 되고 있는 거고, 시작은 일로 시작했고요. 끝도 일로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가장 가운데가 육이에요. 육.
음.
예, 그래서 이런 규칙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크게 구 곱하기 구, 이제 구주법적으로 나타내주고 있고, 시작과 끝은 일이고 가장 중간에 있는 육, 육이 중심으로
음.
아니, 경전이 이렇게 아, 작네요, 글씨가.
해서, 예, 팔십일 자예요. 예.
그럼 그게 다 경전이에요?
<laughs>
예, 요게 다예요. 예.
성경 이런 거 아니네?
예?
성경 뭐 이런 거.
아, 요거는 팔십일 자, 팔십일 자여서,
그러게. 어.
요거 이용해봐도 돼요.
아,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시작과, 어, 요거네요.
여기, 예, 예.
예, 여기 일, 일로 시작하고 일로 끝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육, 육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이제 하는 부분들, 요 리듬이 있고요.
음.
그래서 이게 끊어 읽기에 따라서 해석이 되게 다양합니다. 다양해서 저는 지금 가져온 게 이제 이거를 종교로 쓰는 데도 있어서 저는 이제 종교에 대한 건 관념 뭐 약간 상관없이 일반적으로 끊어 읽는 방식에 따라서 해석하는 걸로 해서 요 아랫부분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같이 해석을 할 거예요. 할 거고 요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볼게요.
음.
지금 제가 출력을 해보려고 했는데 못 해왔어요. 그래서 우선 요거 보면서 같이 할게요.
음. 음.
보시면 여기 보세요. 일시 무시 일 이죠? 여기 앞에 아래쪽에 한글도 같이 해놨는데 하나의 시작이 하나가 시작했는데 시작이 없다. 예.
음. 일시 무시.
예, 일시 무시 일.
어. 어.
뭔가 시작했는데 시작이 없다. 마찬가지 끝에도 마찬가지죠. 하나에 끝났는데 끝이 없다. 일종 무종일 이로 끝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석, 삼극이거든요. 석삼극. 세 개의 극으로 석, 분석할 때 나눠진다.
음.
나눠진다. 어?
음.
끝났나 보다.
얘는 아, 건전지
붙여보세요.
배터리가 다 됐나?
다 됐나?
네.
어.
이건?
두 번째
끈
요 안에 요 안에 건수 아니 아니 요 안에 저 안에 있더라고요, 가방 안에.
줄이
다 됐나 보다.
이건 오래된 거네.
어.
충전 충전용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충전도 안 되고 이거 버려야 됐다고. 버린다고?
이거 알칼라인 네오
어.
충전되는 거 맞아요?
하필 하필 또
맞죠?
한 삼십 년 된 거 아니야?
그때 딱.
<laughs>
<laughs>
어디가 있어? 없는데?
그럴 수도 있, 있어.
어디 있어요?
얼떨은 그럴 수도 있어.
음. 하강 예, 일시 무시일 석상극 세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음.
세 개가 제가 얘기한 천지인 삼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무진본, 무진본이 진이 다할 진이잖아요.
없죠.
음.
근본에 다함이 없다.
음.
예, 근본의 다함이 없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 음.
뭐였지?
또 확대 해석하면 뭔가 우주의 연속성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표현한, 네, 우주적이에요.
음. 되게 우주적이네요.
여기 앞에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빅뱅도 생각나시죠?
음.
처음에 시작을 해서, 예, 일시 무일시, 예, 시작했는데 시작이 없다.
예, 그렇게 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네. 어, 그렇지.
예, 그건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 얘기를 한 거고요. 두 번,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천일이, 천일일, 하늘을 일로 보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지이, 지일이, 땅을 두 번째로 봐요.
음,
그 다음에 인일삼, 사람을 삼으로 봐요. 예, 그래서 이제 하나로 시작했는데 세 개로 나뉘는데 그게 천지인으로 나뉘어진다라는 거고, 그 가운데 있는 다 이렇게 일자가 있는데 이건 뭐 하나보다는 옛날 고어니까 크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천일은 일이라고 하고 지일은 이라고 하고 인일은 삼이라고 한다.
음,
예, 이렇게 한번 끊어서 해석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세 개, 저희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삼, 뭐 정기신, 뭐 이제 그런 부분들 세 개로 많이 나눠지잖아요.
음, 음, 음,
참고로 이제 저희 주역 같은 거 보면 이진법이죠. 영, 일이죠. 영, 일로 해서 다 해서 이제 주역으로 해서 이제 음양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부분인데, 그 영, 일이 해서 사실 컴퓨터까지 되는 물질 세계가 만들어진 거고, 얘 같은 경우는 기본이 삼이에요.
음,
삼이고 구거든요.
음, 음,
여기는 주로 이제 정신세계나 이제 그런 부분들 얘기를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강력이네, 강력.
예?
강력.
예. 그 다음에 일적시거, 네 번째 줄이에요.
음,
일적시거. 하나가 쌓여서 열 개, 큰 게 되다. 옛날에 십이라 그러면 되게 큰 의미거든요.
음,
그래서 하나가 쌓여서 큰 게 되고, 그 다음에 무게 화삼. 화삼이니까 삼이 됐다는 거잖아요. 이 궤가 이제 뭐 궤적이다, 궤적궤다, 아니면 뭐 상자궤다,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약간 다할궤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가 쌓여서 열 개가 돼서 크게 되는데 다 삼으로 된다. 예, 빠짐없이 삼으로 된다. 그 의미, 삼으로 분화된다는 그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천, 약간 리듬이 있어요. 천, 이, 삼, 지, 이, 삼, 인, 이, 삼. 이제 이 부분 사실 해석이 되게 그 뭘까 여러 가지 해석이, 얘가 이제 보다시피 어떻게 끊었냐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니까 우선 제가 공부한 해석으로 하면 하늘에 하늘 이외에 지랑 인이 들어와서 두 개가 들어와서 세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 땅에 또 두 개가, 나머지 두 개가 들어와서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사람에 나머지 천과 지가 들어와서 삼이 되는 거고, 예, 기본적인 삼에 대한 얘기를 뭔가 저희가 우주가 돌아가는 위치에 기본 삼의 원리로 해서 많이 돌아간다 하는 부분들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다음 거 보면 대삼합 육. 이거는 큰 거 세 개가 합해져서 육이 된다. 자, 육을 생각해 보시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해보세요.
음,
몇이에요?
음, 요, 음,
육이죠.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해보세요.
육.
그것도 육이죠. 예.
음, 음, 음,
우선은 육이라는 숫자는 숫자적으로 저희 물이 몇 각수예요?
육각수?
음, 음,
육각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든 물질의 그런 뭐랄까 근본이 되는 숫자, 그 육으로 해서 이제 요 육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세 개가 일, 이, 삼이 합해져서 큰 육이 됐고,
음,
그게 수학에서 완전수라고
그게 맞아요. 완전수 맞습니다. 예, 그거 연결돼 있어요.
음, 그렇지.
그래서 그게 예, 맞아요, 맞아요.
거기 안에, 예.
그래서 그 육이 됐고, 그게 또 생 칠, 팔, 구, 칠하고 팔하고 구를 만든다.
음,
예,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여기도 좀 해석이 좀 뭔가 다르게 해석하는 부분도 많은데, 우선 저는 운 삼, 사. 여기는 이제 제가 삼을 뭘로 봤냐면, 삼은 저희 그냥 삼 차원 세상, 인간 세상.
음,
그러면 사는 사 차원 세상, 영원 세상.
음,
그래서 인간 세상과 영원 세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운행을 하고, 그 다음에 성환, 이룰성 이게 환, 순환한다잖아요. 거기에 오, 칠로 서로 순환을 한다. 그 말은 여기도 이제 좀 해석이 구분구분하지만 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뭐랄까요, 주역에서도 오는 성인의 숫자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를 이제 인간 세상의 가장 그 높은 그런 성의 숫자라고 하고, 칠은 어떻게 보면 북두칠성, 저희 이제 그런 영원 세계.
음,
그래서 이제 사-, 인간 세상과 영원 세상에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가 이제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사람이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실제 인간 세상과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원 세상이랑 왔다 갔다 서로 순환을 한다. 네, 요건 좀 해석이 좀 구분구분 이렇게 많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이런 저희의 우주에 이런 눈에 보이는 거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운행을 하더라. 그 다음 줄에 일묘연이 있어요. 묘자가 이제 묘하게 펴진다. 묘하게 연 펴진다. 그리고 만왕망내, 만물이 가고 만물이 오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그 용변 부동본이거든요. 용, 쓰임은 변하는데 동본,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 예. 뭔가 쓰임은 변하지만 근본적인 건 변하지 않는다.
에너지 보존 법칙.
예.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저희 우주변화 뭐 기본 보면 체용 나오잖아요. 그래서 근본이랑 쓰임이랑, 예, 그거랑 또 연결돼서 이게 보이는 거고요.
음, 예, 예, 그렇지. 음, 그치.
그다음에 본심본.
태양앙명. 원래 마음은 태양이고 그 다음에 앙, 앙이 추앙이거든요. 밝은 걸 추앙한다. 추앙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인중천지일. 사람이, 그러니까 천지일 중에 가장 제일은 사람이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대종교에서 가장 그 기본 키워드로 하는 부분이 사람, 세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일종무종인. 하나 끝났는데 끝나지 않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순환된다. 뭔가 영원성으로 뭔가 순환된다는, 예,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짧아요. 짧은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그런 동양적인 철학에 사실 보면은 저희가 그 하도에서도 보면은 다 저희 삼 곱하기 삼으로 해서 아홉 개 숫자로 해서 방이건 시간이건 다 지금 그 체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게. 음,
그러니까 그런 근본 체계들이 여기서 시작을 하지 않았나라는 싶은 생각도 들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이제 하나씩 이제 뭐 연결해서 여기는 제가 그 나무위키에 있는 걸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저희 뭐 불교에 있는 거든 아니면 뭔가 뭐랄까요, 물리에 있는 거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해석이 되게 다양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세 가지로 삼이라는 숫자와 그 다음에 저희 구진법적으로 이 세상을 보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경, 주경, 하경 세 가지 세 동을 나뉘어요. 나뉘어서 이제 하는 부분을 보고 있고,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예, 저는 이거를 보면서 참 거의 만년 된 건데 그래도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이제 여기 온 거고, 어떻게 보면 우주가 돌아가는 이치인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좀 사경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예, 저 마음 공부하는데 하나의 좋은 도구로, 예, 요 천부경을 좀 사경을 하거나 아니면 좀 그 읽는 거를 기도문처럼 주문처럼 들으면서 제가 마음 관리하는데 이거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 연결돼 있어요.
음, 음,
제가 근본적으로 봤던 이제 숫자의 개념과 그 다음에 이게 삼, 사, 뭐 오, 칠 이제 그런 부분들 숫자의 그 수비, 수비학적인 의미와 저희 동양 철학적인 의미와 이제 그런 게 연결이 돼 있어서 이거 한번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예.
음. 선생님한테는 주역 공부하고 이게 연결이 돼요?
다 연결돼요.
어, 어떤 식으로?
어, 예를 들면 낙서 숫자거든요.
음, 음, 어, 어.
이거 상, 마방진이잖아요. 이것도 다 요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잖아요. 삼 곱하기 삼 매트리스.
예, 예, 삼삼.
예, 예, 예.
어, 가장 기본, 기본적인 거.
요게 방이든 뭐든 시간이든 다 여기서 끝나잖아요.
어, 그렇지.
북방이다 남방이다 뭐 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런 근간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한 덩어리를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세 개 나눠서 상중하가 있는 거고. 예.
그렇지.
그리고 저도 뭘 하면 아 이게 진짜 high, middle, low.
음,
그러니까 그 세 덩어리 나눠서 하고, 그러니까 동양에서 제가 봤던 부분들이 근간이 되는 것들이 아 여기 이 부분과 또 연결해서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희의 그 사실
음, 음,
열두 달이잖아요. 그것도 세 덩어리씩 한 개, 네 개 덩어리가 있는 거죠.
음,
삼 곱하기 사 덩어리.
음,
그러니까 그렇게 다 이렇게 묶여서 뭐가 된다는 부분들이 있고, 예, 저는 좀 연결이 되면서, 예, 조금 저한테는 좀 제가 마음 수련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는 경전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 거고, 저희 거잖아요.
음. 그게 중요, 중요한 거네.
저, 저희 거예요. 한국, 저희 대한민국의 중국 것도 아니고 우리 동이족에 했던 그분들로 해서 우리 민족이 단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왔던 부분인 거고, 역사적으로 봐도 가장 시대별로 뭐 고려시대, 신라시대 가장 똑똑한 천재들에 의해서 해석이 돼서 이렇게 구전으로 여기까지 내려온 거고, 예, 그런 부분으로 어, 저는 네, 요거는 좀, 좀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저희가 좀 알았으면
우리 거. 어, 음,
주,
좋겠다.
음,
주역은 음양 오행 그래갖고 오가 좀 쓰임이 많은 부분인데
네, 맞아요. 네.
음,
여기는 삼, 구.
여기는 삼하고 구, 그다음에 육. 근데 다 나와요.
음,
칠, 팔, 구 다 나오잖아요. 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십 숫자가 다 나오곤 있어요. 십까지 해가지고. 그런 숫자로 해서 이 우주가 돌아가는 그런, 그리고 저희 계절을 봐도 여름이면, 여름도 보면은 초입이 있고 진짜 여름이 있고 넘어가는 또 이게 있잖아요.
음,
있잖아요. 계절도 봐도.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 이렇게 뭔가 세 덩어리가 나눠지고 하는 부분들이 제가 몸, 제 몸의 변화도 그렇고 그런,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몸이 변하지 않나 하는 부분들이, 예, 어떻게 보면은 좀 연결해서 생각이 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건 짧기도 하고, 그래서 대표적인 저희가 한국경전이 천부경이 있고 삼일신경이 있고 그다음에 참진 뭐, 아, 또 하나 더 있어요.
음,
근데 그 부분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예, 저희 거에 한국에 대한 한국경전으로, 예, 관심 갖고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재밌네.
네, 네.
그 본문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네, 그리고 이거 실제 뭔가 진짜 기본적인 수도하는 분들 요거 가지고 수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주 이렇게 외워요.
어,
저희 불경 외워주신, 예, 그 다음에 그 저희 성경에 이제 기도문 하듯이 사실은 구전으로 구전으로 내려 지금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주문처럼요. 어, 음, 음,
그런 부분을 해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는 요즘은 사경을 좀 하고 있고 써요. 쓰고 있고, 근데 이거는 끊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 요게 이제 일반적인 끊는 거 그거 가지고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음,
한 번씩. 그러면 좀 마음이 좀 차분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예, 저희 한국 경전으로 해서 한번 예, 알고 여러분도 좀 알았으면 해서 예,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음, 예.
네.